그분의 의지에 모두 굴복하리라.
달빛을
글린다. 아간마간. 아간마간.
고드프리.
파멸야수. 자, 갈라진 힘 마나수정을 파괴하는데 두 턴 후에 마나수정 두 개였습니다. 이거는 히트거든. 약간 다음 턴에 삼 마나고 다다음 턴 사 마나인데 사 마나 스타트가 아니라 오 마나 스타트를 한다. 그것은 좋다. 근데 이거는 요거는 무조건 이 턴에 써야 돼. 이 턴에 낼 수만 있다면 이 턴에 내야 돼. 그게 힘들어서 문제인 거지.
조용히 해.
상대편 손에서 모독이잖아. 그래. 어? 야, 초갈 나왔다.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기대해볼만 할 듯.
기간 한정 행사에
바람잡이. 뭘 쓰는 걸까? 궁금한데? 리노.
그의 통치에 종지부를 찍어주지.
가져와. 야, 씨, 나 벌써 칠마나야. 벌써 칠마나야, 벌써.
어둠을 받아들여라.
어. <gasps> 와, 체력 버프 봐. 미친. 아이, 저거 그대로 냅둘 수가 없는데?
공권력에 맞서겠다.
야, 저거는 냅둘 수가 없어.
조심해.
안 돼.
상대는 나라고.
야, 나 그리고 보-, 바로 지금 오 턴인데, 상대 오 턴인데, 나 지금 이제 구 마나야. 미쳤다.
조용히 해.
모독. 리노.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잘 나왔는데? 나 십삼 마나인데 상대 육 마나. 이게 드루이드야, 흑마법사야, 어? 이게 드루이드야, 흑마야, 어? 아, 진짜 미쳤다. 어. 세상 미쳐 돌아간다. 응. 근데 이거 원래 좀 이성적이게 플레이 할 거면은 아까 얘 내는 게 아니라 폴켈트가 더 낫긴 했어요. 폴켈트 드로우 봐서 아간마간 뽑고 용접으로 버리고 그 다음 턴에 초갈 글린다 글린다 하면은 게임 끝났었어. 근데 내가 마나를 쌌는데 이걸 어떻게 참을 거냐고. 아스웨.
힘을 원한다. 내 지식을 전수하라.
다 왔어 근데.
이러면 다음 턴에 끝났다.
나 책 가져간다.
자, 이러면 조건까지 다 완벽하게 갖췄고 게임은 끝났습니다. 상대가 내 카드 훔치거나 뺏으면은 그거는 나가면 돼.
묘수가 있지.
오케이. 없어? 없어? 제발 없어라. 없어야만 해. 없어야만 해. 제발. 오케이. 우! 자, 이러면은 글린다랑 초갈을 지금 낼 수가 있죠. 마나 딱 십사 마나니까.
그분의 의지여 모두 굴복하리라.
자, 초갈 버린 카드를 갖고 오는데 체력으로 이제 마나를 소모하는 거고, 글린다 크로스킨 잔상을 얻습니다.
그분의 원불에서 혼돈이 찾아온다.
그래서 아감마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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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감마간. 이게 가능하다.
고드프리 그 데려왔군.
너 설마 그거니? 야, 레나탈 두룬데 영능을 눌러야 될까? 아씨. 다음 턴에 필리하자. 저런 매치에선 누르고 싶지가 않단 말이지. 탈진두루로 생각하면 오히려 손해야.
무치 어느 방향인지
이런 젠장.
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
힘을 원한다. 내 그대에게 지식을 전수하라.
결국에는 어? 휘둘이야? 음. 필요한 카드가 맨 아래 있어가지고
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
지혜가 부족하시고.
부작용?
최대한 털어. 일단 털어라. 내가 필요한 거는 이제 마나밖에 없긴 하지. 아,
미치광이라고 해도 용서된
뺏기면 나가면 돼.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 뭐라 해야 될라나 이거를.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후...
내 카드를 더 넣을 수 없다.
진짜 다행이다 이거는. 다 다음 턴에 끝날 가능성 한 칠십 퍼센트. 다 다음 턴.
내 카드를 더 넣을 수 없다.
그분의 의지에 모두 굴복하리라.
이제 다음 턴.
카드가 너무 많다.
글린다에다가 하수 뭐냐 아간마간 네 번 내야 되거든? 그래서 칸수도 딱 다섯 칸. 완벽한, 완벽하다고 해야 돼? 나쁘지 않다. 어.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laughs> 너 내 덱 안 만나봤구나. 음, 그럴 수 있어.
달빛을 머금은
글린다, 아간마간, 아간마간,
나의 패배를 인정한.
아간마간, 아간마간.
고드프리!
을 데려왔군.
미러매친 좀 싫은데. 이거는 그냥 진짜 그거예요. 누가 먼저 빨리 찾냐. 딱 그 싸움이야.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다행이다. 어... 괜찮다고 해야 되나? 이거 하면은 전시관리인 삼 코. 그렇게 할 바에는 그냥 제피에다가 급속 나오면 급속하는 게 낫지 않나? 제피하죠 이거는? 상대도 나랑 비슷한 결의 덱이라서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혹시 몰라 막 고통의 저주 이런 거면은 답이 없어져.
방향 감각을 잃으셨군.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또 간, 괜찮은 플레이가 뭐냐면 파멸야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의 마나를 뺏어서 내가 더 우위를 앞당길 수가 있어.
으아!
쟤는 탈진흑마 같은데? 이제 이러면은 내가 마나도 앞당겨 올 수 있고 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
실의살에서 또 노려볼 수도 있고. 얍. 와우. 잠깐만.
나 어, 걱정하지.
어, 헤멧 쏴야겠다. 헤멧보다도 그냥 다음 턴에 이세라 하는 게 나을 듯? 상대 사 마나야. 내가 배를 짠 만큼의 그 보람을 얻기는 해야 되는데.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근데 버리는 것도 되게 신중하게 버려야 되는 게 초갈까지 고려를 해야 돼서
아티발라 칼라르.
최대한 그 생각을 해야 돼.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먹을만하다고.
다 왔어요. 다 오긴 다 왔는데 필드가 없어야 돼.
나 배고파. 너무 맛있어.
내가 지금 필드가 네 칸이 있어야 돼. 아, 아간마간을 내야 하는 네 칸도 필요한데. 아, 근데 저거 타는 게 진짜 개박이긴 한데
한 입 드릴까?
애매하다.
안 돌려줄 거지롱.
내 의지에 모두 굴복하리라.
이러면 괜히 했네 저것도.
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시고 작동을 중단합니다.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아, 아 이러면은 도박밖에 없는데. 도박을 해야 돼?
달빛을 머금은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
최대한.
내 소임을 다했구나.
아, 큰일 났네. 제발 별일만 없어라. 와우. 오! 이거 진짜 개 도박수였는데 되네? 야. 아, 이거 글린다 내는 게 말이 안 됐는데 됐네?
고드프리!
손님을 데려왔군.
음. 요맙
새거나 마찬가지라고.
소집기사인가?
건드리면 사는 거야.
소집기사 일수도. 요맙이랑 뭐가 있지? 얼굴. 네? What? 그거구나. 구원. 요맙이 아니었으면 구원이었네. 구원이랑 불굴. 야, 오늘 서버가 이상하다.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놀라운 사실, 구원도 아니었음. 이게 오늘 비 와가지고. 아, 근데 비 온다고 서버가 이상한 건 말이 안 돼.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냐? 요맙. What?
이제 내 거야.
구원마일 수도? 여태까지 발동이 안 됐다면은 구원마 아니면은 엎드려. 또 있어? 뭔 덱이야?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요맙은 없어요.
안 돌려줄 거지롱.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책 가져간다.
결투개시. 야, 근데 생각보다 드로우도 잘 안 한 것 같은데 있을 건 다 있네? 어이가 없네, 씨.
피는 먹는 것보다 뽑는 게 더 쉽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하나는 사라져. 일단 오라 하나 사라지고 남은 것들은 진짜 뭔지 알 수가 없는데,
그분의 의지에 모두 굴복하리라.
내가 이번에 십오 데미지를 안 맞으면 되거든? 자, 이제 앞으로 칠 데미지.
빛이 희미해져도 우리 싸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왕 때릴 거면 때려. 때리네.
파괴여.
앙가품.
달빛을
그랬구나. 아, 이거 체력만 깎이네? 구원마였구나. 아, 나 방어도 안, 방어도는 안 깎이는구나. 지식이 늘었다.
고드프리.
밀고자를 찾아야겠구만.
오, 새로운 발작이다.
왕파? 허. 야, 지금 왕파 메타에 괜찮긴 하겠다. 나쁘진 않겠네.
부작용? 아, 걱정하지 마.
한 방에 그냥 십이 체력 회복. 상한 사과 필요 없다. 상한 사과 왜 쓰냐? 어.
때가 왔다. 지금이다.
웬만하면은 이기기가 빡세긴 한데 그냥 최대한 필요 없는 카드는 털어야지. 미친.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내 거야.
자, 이거 이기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새로운 반짝이다.
제피로 수액 갖고 와서 무기 깬 다음에 죄악의 교향곡으로 태운다. 그거밖에 없어. 야, 그래도 이거 안 맞아서 다행이다.
작동을 중단합니다.
어? 잠깐만.
안 돌려줄 거지롱.
할 건 해야지. 요렇게만. 그냥 파츠 빨리 나와서 이기는 게 더 쉽겠다, 이거는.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완벽한 조율이야. 모두 카메라 앞에 서세요.
히즐도 써? 미친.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나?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옴!
카드가 없다.
야, 이걸 이겨? 이걸, 이걸 이렇게 한다고?
이제 그만하겠다.
뭐지? 일단 덱 자체가 막 그렇게까지 완벽도가 높은 건 아니에요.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뭐 이제 제페토 조이버즈가 들어가고 이티씨 안에는 헤멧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카드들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를 넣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덱에 대한 설명을 조금만 하자면 아간마간이라는 이 카드를 좀 봐야 될 거예요. 내가 다음에 내는 카드가 마나 대신에 상대편의 생명력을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이걸로 one turn kill을 내는 덱인데 조건이 이제 다른 덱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조금 복잡한 거는 맞아요. 그치만 이 컨트롤 덱의 가장 큰 장점이 버틸 수 있다거든요. 웬만한 덱들 상대로 버틸 수가 있다라는 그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버텨서 아간마간 콤보까지 가면 돼. 근데 이 아간마간 콤보가 날개 용접으로 아간마간을 버려야 됩니다. 뭐 날개 용접뿐 아니라 장사꾼으로도 버리면 돼요. 일단 아간마간을 버리는 게 제일 핵심입니다. 그래서 아간마간을 버리면은 이 초갈이라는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가 진짜 쓰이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는데, 자, 초갈이라는 카드는 이번 게임에서 내가 버린 모든 카드를 내 손으로 가져오는 하수인이에요. 마나가 아닌 생명력을 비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아간마간이 버려지게 되면은 십 체력으로 아간마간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글린다 크로우 스킨이랑 같이 연계를 해서 아간마간, 아간마간, 아간마간을 계속 체력으로 낼 수가 있게 된다. 되게 핵심적인 플랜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글린다도 그렇고 초갈도 그렇고 옛날에 글린다 크로우 스킨이 진짜 가르게 흑마 한창 나왔을 때, 그때가 한 육 년 전, 칠 년 전 그때로 알고 있는데, 와, 그때 쓰던 애가 지금 또 쓰인다고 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네요. 애초에 초갈이라는 카드는 원래 쓰지도 않았고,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쓰게 됐다라는 게 참 놀랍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